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액체괴물 소개를 할 건데, 잠시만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액체괴물 소개를 할 건데요. 액체괴물 소개를 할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액체괴물 소개해볼 건데요. 두 개예요. 두 개인데, 네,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첫 번째로 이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아이클레이로 만드는 거예요. 아이클레이에다가 물이 조금 해가지고, TT 물감이어야 돼요. 꼭. TT 물감에다가, 아니, 여기 아이클레이에다 물 섞은 거에다가 TT 물감 파란색을 섞었어요. 네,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다시 동생이 막 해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정말 죄송해요. 여기는 식탁이에요. <coughs> 이거 손에 별로 안 묻고 이거 통에서 잘 떼어지고 이거 손에 하나도 안 묻어요. 이렇게 묻잖아요. 이렇게 묻는데 이렇게 묻잖아요. 이렇게 묻잖아요. 초점 맞추고 올게요. 네, 초점이 안 맞추네요. 어쨌든 이렇게 묻혀졌는데 이거를 계속 톡톡톡톡 하면 이게 떨어지고 있거든요. 잠시만요. 이거 여기 이렇게 묻었잖아요. 이것 좀 닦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주고 왔어요. 이렇게 해주고 왔는데 이거 한번 대리석에다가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걸 보여드리려고 크게 한 건데, 아, 묻었다. 이게 좀, 그거지? 액체괴물 같지가 않죠? 액체 같지가 않아요. 처음에 막 액체 같았는데 계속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. 점점 시간이 지나니까. 근데 이게 물을 계속 하면 이게 재사용되더라고요. 계속 하면 뭐 빛이 나요.
엄마 이거 맨 국물이야?
이렇게 한 다음에 이건 이렇게 돼 있고요. 네, 다음 거 하겠습니다. 큐! 네, 두 번째 액체 괴물인데요. 이거는 그 수채화 물감으로 한 건데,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왔는데요. 이거는 손에 묻어요. 보시면 이게 안 묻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이거 있잖아요.
아까 꿈꿨을 때 나왔던 게 지금 사람들 얘기하고 있어.
네, 이거를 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좀 탱탱하긴 한데 이렇게 손에 묻어요. 근데 계속 만지고 와볼게요. 네, 이렇게 깨끗해져요. 다시 만지고 와볼게요. 엄청 많이 만지고 와볼게요. 네, 깨끗해졌죠? 네, 이거는 누구 출처인지 모르겠는데 이거 두 개 다 출처 있는 분 따라한 거예요. 출처 있는 분 따라한 거예요, 이거 다. 이거 다 출처 있는 분 따라한 거예요. 어저께는 이게 뭐 갖고 놀다가 이게 뭐 굳었는데, 어떻게 굳었는데, 오늘 좀 안 굳어요. 이게 왜 이렇게 안 굳어?
아니, 뭐 만들어?
한번 바닥에 대보겠습니다. 아, 이게 왜 이렇게 안 굳지?
없네.
네, 이렇게 한 다음에 잠시만요. 여기 닦고 오겠습니다. 여기 닦고 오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액체괴물 소개였는데요. 네, 여기까지 미니천사였고요. 액체괴물 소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